예, 안녕하세요. 이창호입니다. 자, lesson one, start off on the right foot. 자, 해석합니다. 해석 위주이기 때문에 먼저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하잖아요. 일과 start off. 자, start off는 뭐뭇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시작하라. 즉, 출발하라. 근데 on 중요한 게 foot이에요. 오케이? 발 위에서, 즉 맞는 발 위에서라는 소리는 바르게 출발하라는 소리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Gino invited me. 그 다음에 to 나오죠. 어디로? Is a magic show로 나를 초대했습니다. 자, the other day는 그냥 뭐 숙어처럼 외우세요. 며칠 전에. He performed wonderful card trick. Perform 공연에서 무엇을? Card trick을. In front of 사람들 앞에서. Okay? The huge audience. 이 huge를 하나의 큰 청중들 그 집합명사예요. A huge audience. 다음에 자, envy가 부러워하다고요. Envious는 형용사예요. 그래서 뒤에 보면 of가 붙죠. 누구를 부러워하는 거예요. 오케이. 그래서 I'm envious of him. 난 그가 현재 부러워요. As he has a plan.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, 오케이? 가지고 있기 때문에 because가 뜻이에요. 오케이? 그의 future 꿈. 중요한 게 뭐예요? 어, 그는 미래의 꿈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가 부러워요. 근데 꿈이 뭐냐면 동격이에요. 이것은 동격, 동격, 동격. 동격이라는 소리는 같다는 소리죠. 꿈이 뭔지 설명합니까? Becoming 되는 거. A professional magician. 프로 마술사가 되는 꿈. 오케이? He watches magic 어, performance show almost every day. Almost는 뭐 없으면은 every day는 매일, almost는 거의 매일, 뭐 한 일주일에 한 다섯 번, 여섯 번. 오케이? 어, 마술 공연 쇼를 지켜보고요. 유심히 watch. And 그리고 he keep keep 뒤에 동사 쓰고 싶으면 keep to 못 써요. Keep ing 써야 돼요. 오케이? 그게 규칙이에요. Practice는 연습했습니다. 현재까지 계속 연습하고 있습니다. 오케이? 아, 미안해. 그냥 이 현재 사실이야. 계속 연습합니다. Magic trick을, 마술을. 오케이? Until 언제까지? 그가 perform 공연하다 또는 완수하다. 그 them이 누구냐면은 앞에 보시는 누구가 아니죠. Magic trick을. 오케이? 어떻게 perfectly 완벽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. 여기서는 엄밀하면 공연이 아니고요. 그냥 perform 이행하다입니다. 그 다음에 he has said 보세요. 현재 완료 썼죠. 오케이.
어, he has set his mind라고 하면은 그 마음을 어디에 정하다는 소리입니다. set. set은 어디에 세우다는 뜻이야. 세워놓다. 그의 마음을 on ing. 오케이. Psychology는 심리학을 공부하는데 마음을 세웠다는 소리는 심리학을 공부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죠. 딴 말로 하면 he has made his mind 같은 말이에요. 자, 여기서 현재 완료 쓰는 이유는 보세요. 대학교에서 심리학을 공부하겠다고 지금 현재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지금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마음을 잡아왔다는 소리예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as 중요합니다. Because as는 뭐뭐이기 때문에 magic 마술이 basically 기본적으로는 deals with 다루다입니다. 오케이? 사람들의 마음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 I wish I had a plan for my future. 자, 요거 그냥 쓰기가 그러니까 잘 들어보세요. 얘는 가정법인데요. 소원을 말하는 가정법이에요. I wish. 현재죠. 나 지금 희망해. 미안해. 소망해. 희망은 hope이고. 나 소망해. I had a plan for my future. 나의 미래에 대해서 계획을 가졌기를. 맞죠? 그럼 지금 가지고 있다는 소리, 안 가지고 있다는 소리예요? 지금 안 가지고 있다는 소리예요. 딴 말로 하면은 in fact, 사실은 I do not have a plan for my future. 이런 뜻입니다. 이해가시죠? 그 다음에 why don't you는 하는 게 어때? 보세요. 왜 너는 하지 않니? Why don't you? 왜 하지 않니? 라는 소리는 결국은 하는 게 어때? Visit. 방문하는 게 어때요? The Career Development Office. 진로 개발 연구소 또는 사무실, 사무실을 방문하는 게 어때요? You can get some important information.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. From the office. 그 사무실로부터. 오케이? 여기서는 뭐 애써도 관계없어요. 근데 from 쓰는 거는 이제 정보가 어디로부터 나온다라는 느낌 주니까. 그다음 here is what I received from them. Them이 누구냐면은 요건데요. 선생님, 근데 왜 복수 썼어요? 여기서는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니까 오케이? 충분히 그렇게 쓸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거 what I receive. 자, 요거는 관계 대명사를 포함하는, 미안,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 대명사요. 이 부분 아셔야 돼요. 딴 말로 바꾸면요. Here is a thing that I received. 방금 a thing that 합쳐 있죠. 그래서 내가 받은 것. 뒤에 설명해 줄 거니까 지금 설명 안 해도 되니까. 그래서 그들로부터 내가 받은 것이 여기 있어요. 뒤에 나오겠죠? 자, 방금 공부했던 거 보시게 되면은 진호는 당연히 과거 그냥 invite 했습니다. 나를 어디로. 그리고 어 쓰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Huge audience, 큰 관중들. 그리고 I watch, 나는 지켜보았고 keeps practicing, 연습하고 있죠. 병렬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he can perform, 오케이, 하도록. 근데 perfectly, 완벽하게. 자, 이게 중요한 겁니다. I wish I had. In fact, 사실은 또는 I'm sorry. I'm sorry는 내가 뭐뭐를 하지 않아서 참 안 됐어. 미안하다는 뜻 아니고요. 안 되었어, 마음이. I'm sorry I don't have a plan. 계획이 없어서 난 마음이 안 되었어. 딴 말로 음, 하면 좋을 텐데 I wish I had. I'm sorry I don't have. 뜻입니다. 다음 here is, 이게 중요한 거죠. Here is what I received. Okay? 만약 that 쓰게 되면은 that이 관계대명사잖아. 그럼 앞에 선행사가 없어. 뭔데? 내가 받은 게 뭔데? 그죠? 이해 가시죠? 오케이, 여기까지. 다음에는 career 어, troubleshooter 하겠습니다.